안녕하십니까. MBC 남현뉴스입니다. 10월 둘째 주 소식 전해드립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계속 진행됨에 따라 성도들과 지역사회의 안전을 위해 모든 예배를 온라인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한적 인원으로 현장에 오실 수 있사오니 예배 드리실 분은 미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원 제한으로 선착순 마감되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벽 기도가 정상적으로 진행됩니다. 1부는 오전 5시에 201호, 2부는 오전 6시에 비전홀에서 진행합니다. 종교개혁 5가지 오직 시리즈 설교가 오늘 오후 예배부터 5주간 진행됩니다. 종교개혁의 근본 원리인 5가지 오직에 대해 교구 목사님들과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하시겠습니다. 신앙에 큰 유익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목자들은 목원들 기도 제목을 모아 교구 목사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느디님 교회 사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주중에 한 번씩 교회에 오셔서 느디님 교회 사랑 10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나의 최고봉 9시 기도가 진행 중입니다. 나라와 교회를 위해 코로나 확산 방지와 종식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월, 화, 목, 금, 토 5일간 기도 제목을 발송해 드립니다. 전도, 새가족, 문서홍보, 기도, 경조, 사회사역팀 헌신예배가 오늘 오후 예배 시에 있습니다. 강사는 나평한 목사입니다. 찬양, 방송, 드라마, 예배, 관리, 미화, 만나사역팀 헌신예배가 10월 18일 다음 주일 오후 예배 시에 있습니다. 강사는 이수민 목사입니다. 고등부 수련회가 10월 19일 월요일부터 21일 수요일까지 매일 오후 7시에 고등부 유튜브 채널에서 영상으로 진행됩니다. 매일 성경 10일 12월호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10월 25일 주일까지 행정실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반응하여 주님 앞에 회개하며 돌이키는 남현교회 성도님 되시길 소망합니다. MBC 남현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